캬, 올해 초 아이유 이종석 연예계 선남선녀 커플이 탄생했죠. 지금까지도 예쁜 사랑 쭉 이어가고 있는데 사실 저는 두 사람이 앞으로도 평생 행복하게 살 거란 걸 제 유튜버를 걸고 장담합니다. 100%! 제가 이렇게까지 확신하는 이유는 두 사람이 바로 4살 차이거든요. 궁합도 안 본다는 4살. 아, 근데 여기서 좀 궁금해지는 게 왜 4살 차이는 궁합도 안 본단 말이 생겼고 게다가 3살도 5살도 아닌 4살 차이일까요?
뭔 소리야?
이 궁금증을 바로 저 감척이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4살 궁합! 안척하기. 많은 사람들한테 왜 4살 차이는 궁합을 보지 않냐고 물어보면 경제적인 이유라든지 남자의 정신연령이 4살 정도 어려서라든지 심지어는 원래 4살 궁합이 좋지 않으니 서로 만나려 하지 않을까봐 오히려 좋다고 얘기를 하는 거다 라는 반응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출처가 불분명하고 정확하지 않죠? 그럼 도대체 뭐 때문에 이 말이 생겨난 걸까요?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선 사주에 대해 한번 알아볼게요. 사주명리학에서 삼합이란 핵심 이론이 있습니다. 이 삼합은 12개 동물띠의 관계성을 다루고 있는데요. 12개 띠에서 가장 궁합이 좋은 3개의 띠를 한데 묶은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삼합이라고 하죠. 이렇게 조합된 띠들은 서로 멀리 떨어져 있지만 늘 그리워하고 또 같은 인생관과 같은 문제 해결 방식을 가지고 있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비슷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 잘 싸우지 않아 궁합이 좋다고 합니다. 뭐 궁합 좋은 건 알겠는데 그러면 4살 차이 이야기는 왜 나오는 건데요? 아, 이제 설명 딱 해주려 했는데 그걸 못 기다리네. 자, 보시면 삼합으로 묶인 3개의 띠들은 쥐와 원숭이 용, 호랑이, 말, 개, 뱀, 닭, 소, 돼지, 토끼, 양으로 조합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마 제 말이 끝나기도 전에 이미 눈치챈 사람들은 있겠지만 삼합으로 모인 3개의 띠들이 바로 4년 터울로 맺어져 있습니다. 이제 왜 4살 차이인지 아시겠죠? 여기서 추가로 알려드릴 게 있는데 4살 차이는 궁합도 안 봐도 될 정도로 좋은 사이라면 반대로 정말 사이가 안 좋은 궁합도 있겠죠? 바로 5살이나 7살 차이 나는 띠들이 궁합이 좋지 않다 하는데요. 사주명리학에서 말하기를 서로를 원망하고 미워하는 원진살이 끼어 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4살 궁합 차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혹시 커플인데 4살 차이가 아니어서 궁합이 좋지 않을까 걱정하는 사람 있어요? 사주는 어디까지나 재미로만 보는 거니까 그냥 서로를 더 잘 챙겨주면 되죠잉? 이것저것 재지 말고 서로 아껴주면서 잘 챙겨줍시다.
아, 근데 나는 챙겨줄 사람이 없네.
아직 싱글이야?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안착하십시오.